그럴 수도 있겠네요.
실버 그레스. 와, 바다 장난 아니야. 아, view 봐봐, 쫙. 그러니까 똑같은 커피 한 잔에 4,500원이면 진짜 이런 데 오겠다. 그렇지 않아? 그냥 고민이 나올 것 같아, 얘기가 술술.
차 한잔하면서.
차 한 잔 마시다 보면. 아, 근데 view 너무 좋다. 자, 오늘 생존 한 끼는 커피로 한 잔 합시다. 아, 이 view가 장난 아니야. 오, 아, 다시, 다시, 아, 어? 아,
탈락.
탈락. 불합격입니다.
불합격입니다. 하물며 적어 놓는 것도 쉽지 않다니까.
오오오, 진짜 그렇네.
음.
이거 하나 넣는 것도 쉽지가 않네.
음.
응? 그러니까 이거 인생에서 합격을 하려면 얼마나 힘든 거야. 뭐 취업도 그렇고 승진도 그렇고. 어? 아, 이 봐봐. 이 코앞에 있는 걸 못 넣어.
오늘은 탈락.
오늘은 탈락이야. 그치, 오늘은 탈락이야. 오늘은 탈락. 언젠가 합격하지.
차 한잔만 하고 갑시다.
차 한잔하고. 뭐가 맛있어 보여, 쟤?
중대장님, 여기 분위기 진짜 좋네요.
응? 그러니까. 근데 의외로 엄청 저렴하잖아, 가격이.
그쵸, 여기 커피가 빵 가격도 저렴하고.
그러니까 스타벅스하고 거의 비슷하니까.
그쵸.
이거 view가 너무 좋은데? 뭐 고민 있어도 그냥 잠깐 이런 데서 오면은 날아갈 것 같다, 진짜.
날아갈 것 같은.
아, 커피가 맛이 없어도 그냥 다 맛있는 분위기.
오늘도 분위기로 먹는 건가요?
그럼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분위기로 내가 봤을 때 좀 먹어줘야 될 것 같아.
<laughs>
왜냐면 그래야지 또 이제 버티고, 응? 또 살아갈 수 있는 거니까. 아, 날씨 좋다.
요즘 보니까 20대, 30대들이 직업에 대해서 고민 엄청 많이 하는 것 같던데, 중대장님은 그때, 나 때는, <laughs>
응? 라떼는 내가 얘기 잘할 수 있지.
그때는 어떻게 고민했어요? 고민이 있었어요, 그때도?
고민 엄청 많았지, 그때.
20대 때? 20대 때는 그냥, 근데 지금이랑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지금이랑.
음.
왜냐면 지금은 내가 뭐 20대들, 30대들 만나보면 대학교 때부터 엄청 뭔가 준비해. 근데 그 고민이 대학교 때부터도 아니더라고.
어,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자기의 꿈이 있었대.
진로를 정한 건가요?
어. 근데 내 경험적인 클래스 하다 보면 엄청 놀란다니까?
음.
왜냐면 뭘 하고 싶은 게 뭐 방송국 PD가 되고 싶은 게 중학교 때부터 있었대.
음.
그러니까 나는 깜짝 놀라는 거지.
오.
왜냐면 나는 대학교 때도 우리는 그때 우리 막 캠퍼스 생활 뭐 한다고 맨날 술 먹고 그러다가 뭐 나는 군대 갔고 그러다가 진짜 직업에 대한 고민은 30대부터 한 거지. 이게. 근데 요즘은 이 사회가 분위기가 완전 다르지.
음.
근데 보니까 변하지 않는 거는 고민을 계속 하는 거야, 이게. 직업이라든가 진로에 대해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뭐를. 그거는 그 예전이나 지금이나 뭐 똑같아, 고민하는 거.
하고 싶다가 정해지면 조금 고민은 좀 줄어들지 않을까요?
음. 하고 싶다 정해지면,
음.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중학교 때나 뭐 목표가 있었다라고 하면 진로에 대한 고민은 조금 줄어들지 않나 싶어서.
음, 힘드니까. 근데 그게 거기에서도 이제 두 갈래로 나뉘어져.
음,
뭐냐면 첫 번째는 어렸을 때부터 꿈이 있는 친구들은 그걸 막 가다가 목표를 딱 달성해버리면은 상관없어.
음,
그게 이제 나중에 번아웃이 와서 그냥 일단 달리다가 나중에 한번 번아웃 와서 내가 이걸 왜 이거를 하려고 했는지 막 그때 나중에 오는데, 두 갈래 중에 하나는 그렇게 똑같이 목표를 정하고 했는데 결과가 안 난 거야.
음, 음, 음. 아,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대학교 이후에 뭐 대학교 전부터 막 이렇게 해서 뭔가 안 됐어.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과거에 대한 거를 이제 부정하는 거지. 내가 여지껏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거 안 됐어. 근데 또 뭔가 새로운 진로라든가 뭔가 직업을 막 찾으려면 이제 두려운 거지.
음,
내가 한 경험과 이런 것들은 여기에 딱 한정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계속 이제 그때부터 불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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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으로 해서 될 수밖에 없지, 이게.
음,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음.
아니, 이게 무화과 깜빠뉴야?
아니요.
응. 이거 이렇게 잘라야 돼?
한 번씩 해봐세요. 네, 잘라보세요.
야, 이거 진짜 낯설다. 어? 낯설어.
이렇게 안 하던 것도 하고 그래야죠.
이게 뭐라고? 깜빠뉴?
무화과 깜빠뉴.
어? 응?
딱딱한데 그걸 한 입에 넣으셨네요. 담백한 맛이지.
음.
무화과가 약간 이제 절여졌으니까 약간 단맛도 있고.
음, 음, 음.
음, 음, 음. 고소하고.
음. 딱딱해.
음. 아, 근데 목표를 정해서 해보는 것도 좋고, 달성을 못한다고 해도 사실 그 노력했던 것들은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음,
어딜 가서나 그거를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음. 근데 그거는 좀 약간 피디님이 형식적인 얘기 아니야?
왜냐면, 왜냐면, 물론 그렇게 생각하지만, 현실은, 그냥 그렇지.
현실.
주변에서 이제 보는 시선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이겨내기가 힘든 거지. 왜냐면, 왜냐면 같이 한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뭔가 결과가 났어.
음, 음.
근데 나는 결과가 안 나. 근데 그거를 이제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지. 그게 되게 힘든 거지. 음.
그치.
근데 나중에는 근데 다 경험, 뭐야, 과정에서 그 경험들이 쌓이잖아.
그러니까.
음,
그게 다 어딘가에서 쓰이긴 하더라고요. 뭐, 보니까 그거 경험이 그냥 지나가는 게 별로 없더라고.
그치.
나중에 보면.
음, 음,
그냥 다 제각각 쓰임새가 있게 다 돌아오는 것들인데, 당장에는 지금 내 결과가 안 나니까 다들 그냥 나만 이런 것 같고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
음. 그치.
뭐 직업 군인하고 이제 그 끝날 때쯤에 고민을 하셨다면서요. 진짜 이제 내가 무슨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음, 음.
그럼 그 고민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러니까 정확히 따지면 내가 30대 초반까지 군 생활을 했으니까 직업군인은 그 첫 번째 직업을 선택한 것도 이제 그거지. 첫 번째 직업은 사실 엄청 어이없게 선택했지. 군대는 가야 되는데 군대 가기 싫었어. <laughs> 군대 가기 싫었고 누구 어린 사람들한테 내가 존댓말을 쓰고 싶지도 않았어. 나의 성향상.
아,
약간 기질 자체가. 그래서 그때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장교밖에 없었어.
음.
그래서 그냥 어차피 또 취업도 뭐 안 된다고 하고, 근데 또 뭐야, 군인은 또 그 당시만 하더라도 공무원이잖아, 다. 뭐 지금도 그렇지만. 그러니까 부모님도 좋아했다고. 그래서 그냥 안정적으로 좀 가자. 그래서 그냥 뭐 어차피 뭐 성향상 맞기도 하고, 근데 가자마자 한 1년 있다가부터, 아, 빨리 나는 나가서 진로를 빨리 다시 정해야 되겠다.
왜?
어?
왜요?
그 군 생활이 좋았다, 안 좋았다가 아니라 안정적이고 성향이 잘 맞았어. 근데 내가 추구하는 가치, 돈을 나는 많이 벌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이게. 그래서 내가 이제 경험적인 클래스 할 때도 그 사람의 기질이 있거든. 성향. 그게 되게 중요해.
음, 음,
왜냐면 아무리 좋아도 내가 더 추구하는 게 있어.
음,
그래서 이제 나는 그때 들어가서 원래 군 생활로 잘 하려고도 했지만 아무리 벌어도 미래를 그때 내가 그때도 만약에 다이어리에다가 나는 맨날 적어놓은 게 있어. 한 달에 예를 들어서 100만 원씩 1년을 저축하면 1200만 원. 아, 7년 뒤에면 그냥 8400.
음,
예를 들어서 그때는 딱 그것만 있었지.
음,
그래서 나가서 뭐를 해야 되겠다.
음.
그래서 그 다음부터 언제야? 한 4, 5년 동안은 뭘 할까 고민도 아니었죠, 그때는. 그냥 그때는 금융권으로 그냥 무조건 나는 가야 된, 그렇지.
돈 많이 버는 직업이 금융권이라고 생각했군요.
그때는 무조건 그냥 그렇게만 생각한 거야. 근데 또 지나고 보니까 또 그게 아니더라고.
음, 그치.
그러니까 그때그때의 그 뭐야 선택을 할 때 내가 알고 보고 듣고 그 경험에서 뭔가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럼 많이 넓게 보려면 많은 정보들이 있어야겠네.
그치. 맞아. 근데 그때랑 지금이랑 또 다른 거 뭐냐면 우리 때는 라떼는 정보가 없었잖아.
근데 지금은 뭐 쏟아지는 게 정보니까.
어. 근데 정보가 그때는 없어서 사실 누구 뭐 아는 사람 뭐 취업 외에도 다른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실 몰랐고 그냥 무조건 정규직으로 입사를 해야지 내가 그냥 성공하는 줄 알았지.
음,
근데 그래서 그냥 정했던 거고 지금은 정보가 너무 많잖아.
그쵸.
근데 오히려 지금이 나는 훨씬 더 어렵다고 봐.
그치. 많으면 선택하는 게 쉽지가 않으니까.
어, 왜냐면 다 뭐 영상이나 이런 데서도 다 각자만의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것들을 보다가 오히려 더 이제 내가 더 헷갈려서 핑핑 도는 거지. 계속.
맞아요.
어, 남들이 뭔가 좋대 그것만 이제 하다가 어, 엄청 오래 걸릴 수도 있는 거야.
그치.
근데 보니까 내가 뭐 20년 훨씬 이전의 때나 지금일 때랑 직업과 진로에 대해서 이제 딱 고민을 하는 거 보면은 그 본질은 똑같아.
본질이 뭔데요?
아니 그냥 우리 뭐 피디님도 그렇잖아. 우리 그냥 남들이 어느 정도 인정해주는 직장이나 직업을 갖고 싶은 거고, 안 그래?
그 인정 욕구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안정 욕구, 돈을 좀 생활하기 좋게.
어, 내가 그러니까 정년이 긴데 그게 어, 한마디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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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뭐야? 또 거기 안에서 또 워라밸도 좋았으면 좋겠고.
그치.
그거 똑같아.
모두가 다 그렇게 생각하는, 음,
근데 지금은 그렇게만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야. 이 고민을 할 때 다 이제 그런 고민이 있는데 지금은 언제 어떻게 회사에서 잘릴지 아무도 몰라.
음, 그것도 그렇더라고. 음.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건 좀 냉정하지만 회사를 들어갈 때 취업을 할 때부터 이미 퇴사를 생각해야 돼.
하,
진짜잖아. 왜냐면 취업을 해서 내가 막 여기서 뼈를 갈아서 20년 하겠다. 물론 좋은데 그 안에 상황들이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른다고. 요즘 30대도 명퇴 받는 직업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러니까 이제 그건 거지.
음.
취업하고 나면 이제 그 다음을 생각해야 되는 거지. 여기서 오래 이런 걸 떠나서 이제,
그때는 이제 그 관점은 좀 주도권을 나한테 줘야지.
음,
내가 어떻게 사는지, 사는 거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이게.
어렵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제 오늘 생존 한 끼도 마찬가지야, 이거. 맨날 똑같은 사람들하고 똑같은 환경에서 같은 이야기를 하면 내 바운더리가 이제 이렇게만 이제 되는 거지. 좀 나가서 이렇게 안 와봤던데 가서 혼자서 나는 혼자 어딜 또 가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 나는 한 번도 그렇게 해보지 못했는데 가서 새로운 사람들 만나서 새로운 거 들으면 물론 취업이 누군가는 전부일 수도 있지만 또 누군가는 다른 일들로 해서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사실 발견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뭐 밥 한 끼 같이 하면서 하다 보면 또 인생이 변할 수 있는 거니까.
음, 맞아요.